안녕하세요. 금판다 TV의 정순철입니다. 예, 요즘 그 허경영 관련해서 얘기한 것에 대해서 이제 이 구독자가 많이 있네요. 그리고 <laughs> 구독자가 많이 늘었어요. 뭐 거의 그 100명 가까이 더 늘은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내가 하는 얘기는 그렇게 그 준비된 상태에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말에 누구는 그 지적질을 잘하는 분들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죠. 말에 두서가 없다. 말에 두서가 없이 얘기하는 건 허경영도 마찬가지야. 어? 이리 뛰었다 저리 뛰었다 하는 건 허경영도 마찬가지고, 그 허경영에 대해서는 그렇게 그 지지자니까 그 비난을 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그렇다 또 이제 끝까지 보고 허경영의 어떤 그 비난하는 또 영상이 아니니까 또 얼른 또 지우고, 그 신상이 개인 신상에 대해서 뭐 목소리가 어떻다느니 뭐 말투가 어떻다느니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지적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유튜브는 요즘은 개나 소나 하는 게 다 유튜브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상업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철저하게 이제 그 조사를 해서 자료를 조사해서 그렇게 하는 경우고, 이렇게 그 유료 채널 같은 경우, 그 상업 목적을 하는 같은 경우는 뭐 어떤 그 학문적인 거, 뭐 그런 거에도 전문적인 경향을 그 이런 게 그 콘텐츠로 해서 하는 분들은 철저하게 이제 그 준비를 하죠. 뭐 거의 뭐 일주일 한 달 그렇게 준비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영상을 이제 찍어서 편집을 하고 아름답게 그 뭐, 아도브 그 뭐, CP야 뭐야 그걸로다가 이렇게 아름답게 하잖아요. 보시다시피 요즘 수염도 못 깎을 정도로 <laughs> 이게 바쁩니다. 이게 요즘 그 일요일도 없이 거의 한 달간 계속해서 이제 근무를 했어요. 비가 와도 근무를 하고. 예, 그렇게 이제 현장 관리를 해야 되니까 다른 비가 오면 다른 분들은 쉬더라도 나는 그 비 오는 날 또 그 물단돌이라 해서 저수지 현장이다 보니까 비 오는 날도 이제 현장에 나가서 그 일을 해야 되고, 아주 그냥 어, 피로가 아주 그냥 쌓이죠. 근데 이상하게 요즘 내가 체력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게 거기 그 이유가 이제 체력 관리를 이제 잘 해야겠죠. 물론 이제 포크레인이라는 기사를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일이 힘들 때가 있고 또 이제 안 덜 힘들 때가 있고 그래요. 이제 바쁠 때가 있고 안 바쁠 때가 있고 그러는데, 이제 바쁠 때는 막 일요일도 없이 일해야 돼요. 피크라고 그래요. 피크. 그래서 포크레인 기사들은 그 이렇게 체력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그냥 체력 관리를 운동만 해서 그 체력 관리가 안 돼요. 그래서 그 보조 식품 같은 것을 그런 활용을 해가지고 나이에 맞게 자기에 맞는 그 보조 식품, 그 보조 영양제를 이제 그 조합을 해서 이렇게 복용하면서 체력 관리를 하고 운동도 하고 그래야 됩니다. 근데 요즘 내가 체력 관리로 하고 쓰고 있는 게 뭐냐면은, 그 야, 그 특히 새벽에 이제 자다가 좀 속이 쓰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에 나와 유튜브 속에 심플 나와 있는 그 심플 이라는 게 위 보호용 뭐 생약은 뭐 브로콜리, 양배추 뭐 여러 개 뭐 그런 거 막 위에 좋은 그런 성분들 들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한 개를 소비를 하고 두 달째 소비를 하는데 이 속쓰림이 없어졌습니다. 이 속쓰림이 없어졌어요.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뭐 다른 그 영양제를 복용하더라도 그 소화불량이 있고 위장장이 오기도 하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복용하는 게 이제 아이도날이라는 요오드입니다. 요오드. 다른 영양제를 복용하지 않고 요오드예요. 이것은 뭐냐면은 그 요오드에 이거에 관한 그 소개가 있을 거예요. 요오드가 우리 그 미역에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갑상선 호르몬에 굉장히 관계가 있는 그런 그 성분이 요오드예요. 그래서 갑상선, 여기 갑상선 호르몬이 이제 부족하게 되면은 저하증이 오게 되면은 그 체온이 많이 이게 떨어지잖아요. 그 여름철에도 그 이렇게 잠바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이제 그 갑상선 기능 항진증인가 저항증인가 <laughs> 저하증인가 그럴 거예요. 그리고 그 반대가 항진증인데, 예, 이렇게 그 막 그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찌시는 분들, 다 그런 분들, 약간 막 피부가 막 뜨끈뜨끈하신 분들 있잖아요. <laughs> 겨울에도 반팔 입고 다니시는 분도 있고, 그런 그 항진증이 있으신 분들이죠. 근데 그런 항진증이 있는 분들은 그렇게 좀 이렇게 건강에 큰 문제는 없는데, 저하증이 있으신 분들이 이제 체온이 이제 조금 낮으시니까 각종 그 저체온증에 의해서 오는 그 면역력 저하랄지, 그 피부 트러블이랄지 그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 갑상선 기능 그 뭐 정상적인 사람이라 하더라도 겨울에는 이걸 먹어주는 게 괜찮아요. 그리고 요오드가 그 뭐 중금속 배출이랄지 그 기타 어떤 그 우리 몸에 쌓인 어떤 그 노폐물들을 배출시켜 준다는 그런 그 기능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아이도나를 꼭 겨울철이나 아니면은 좀 스태미너가 약하신 분들은 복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닥터 맨지라는 아르메니아 했다. 아르멘. 이것도 성분이 이제 몇 개 들어가 있는데, 뭐 감, 귤피, 구기자, 감리, 콩나물, 쑥, 칡, 미나리, 비타민, 뭐 아르기닌, 뭐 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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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는데, 뭐 셀레늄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아침에 이것은 아침에 이제 먹는 것이고, 아침에 이렇게, 예, 요오드하고 같이 먹어요. 같이 먹고, 그리고 밤에 이제 그 잠자기 전에 이거 하나, 이거에다가 뭐 이거하고 저기 그 요구르트 있잖아요.
그 뭐야, 요구르트. 비피더스 유산균 요구르트하고 이렇게 해서 이거하고 같이 이렇게 잠자기 전에 먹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이제 그 이가 건강, 이가 이장이 건강해야 그 다른 영양제도 이렇게 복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그 닥터맨진을 여는 것이 아르기닌 같은 것은 아르기닌 이제 성분이 아르기닌 같은 거 그 장 트러블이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장이 약하면은 이거 먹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위장 건강을 챙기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약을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또 약을 가용하면 안 돼요. 그 같은 성분이 막 이렇게 막 중복해서 들어가면은 이제 가용하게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게 겨울철 건강 관리를 잘 하시고 굉장히 이렇게 하시면은 그 피로가 많이 줄어들고 그 아무리 뭐 쉬지 않고 일해도 이렇게 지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laughs> 일 끝나고 와서 나는 꼭 영산강에서 이제 구보를 하는데 한 4km 구보를 하는데 힘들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 이렇게 잠도 한 10시나 11시쯤에 잡니다. 옛날에는 이제 9시, 거의 8시간, 9시간을 자야 자도 그렇게 막 아침에 피곤했는데 예, 지금은 이제 하루에 한 6시간만 자도 같으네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난 게 상쾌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몸이 뻣뻣했던 게 이렇게 운동과 겸용해서 이렇게 풀어주면은 몸이 뻣뻣한 게 많이 사라지고, 우리가 특히 이제 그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 근골격계 질환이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나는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그 관절 영양, 관절에 주는 그 뼈 주사라고 그러는가요? 뭐, 그 있잖아요. 그 뭐, 그 보험 안 되는 15만 원짜리 그런 그 조금이라도 예상 있으면 뭐 인대가 조금 아프다 그러면 인대 쪽에다 가서 그 놓고 관절이 좀 아프다 하면 관절에다 놓고 막 그런 게 있어요. 그, 저, 그 갑자기 그 생각이 안 나네. 응? 그런 게 있는데 무조건 지금 나이가 들어 내가 지금 올해 이제 50 중반이 넘어가는데 지금은 무조건 건강을 챙겨야 됩니다. 조금만 아파도 가서 치료를 받으시고 특히 이제 그 우리가 포크레인 기사들은 이제 앉아서 일하기 때문에 고관절 부분에 이렇게 좀 이렇게 뻣뻣해져요. 근육들이 뻣뻣해지고 허리 근육 같은 것도 뻣뻣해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스트레칭 운동 많이 하시고 이렇게 이 좋은 영양제를 같이 하면서 꼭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그러면 많이 풀려요. 그리고 이렇게 관절이고 이렇게 인대 같은 것이 부드러지고 그러면서 그 몸 상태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또 있어요. 차 마시든 이거 우리가 이제 그 제일 중요한 게 이게 뭐냐, 몸속 염증을 없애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몸속 그 차로 이제 마시는 게 뭐냐면은 아카시아꽃 발효액이라는 거예요. 아카시아꽃 발효액. 이것은 이제 그 굉장히 그 식초 같은 맛이 나는데 이게 몸속 염증을 없애죠. 이게 신체 내부에 뭐 어느 곳에도 막 염증성 질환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없애주고 뭐 막 저림, 막 몸이 막 괜히 저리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현상이 있을 때 저걸 하루에 한 잔씩이나 그렇게 먹어주면은, 차 대신에 그렇게 먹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하는 방식대로 하게 되면은 <laughs> 쉬지 않고 일해도 지치지 않는 그 체력을 가질 수가 있어요. 갑자기 또 정력이 좋아질 수도 있고, 아, 그렇다 해서 그쪽으로 또 많이 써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일하는 데서 해야지, 일을 열심히 하셔야지, 그러게 이제 돈도 벌고, 가족을 또 부양할 수 있는 그런 가장으로서의 어떤 역할이, 책무를 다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건강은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물론 이제 그 나의 내 채널은 어쨌든 간에 그 포크맨의 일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 내 영상에 대해서 이제 비판적 글을 올리거나 그런 상관은 없어요. 뭐 항상 누군가가 채찍질을 <laughs> 해줘야 사람은 항상 발전하게 돼 있는데 왜 그 해놓고 그렇게 악플 달아놓고 왜 또 지우냐고. 이게 또 끝까지 보니까 아니야? <laughs> 끝까지 보니까 아니야? <laughs> 잘 봐봐. 끝까지 내 말을 끝까지 들어봐야 돼. 나는 찬성하는 건 아닌 건 아니고 기다하고 얘기하는 허경영이가 태양 상대연 이론을 얘기할 때 그에 반대되는 그 논리로 그 이론으로 그렇게 이렇게 한 사람이 누가 있어? 나밖에 더 있지. 응? 예, 그렇게 이제 얘기하자면 허경영 강좌 진짜 그 수준 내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수준 높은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너나 잘해라 그런 식으로 얘기해도 뭐 어떤 표현의 자유가 있는 나라니까 뭐 논리 무논리로 얘기한다. 그래도 어쨌든 나는 그렇게 논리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고 나보다 더 논리적이면은 그 논리로 한번 대항을 해봐야지. 응? 허경영이가 우주에 산소가 없는데 태양이 어떻게 타냐? 태양이 안 탄다. 뭐 그런 논리, 그런 얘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봐. <laughs> 이거 아닌 거 아닌 거라고 얘기해야지. 어쨌든 허경영의 과학상식은 완전히 그 제로야. 그런 줄 말하고, 그리고 쓸데없이 뭐 허경영 강좌 보세요. 만 허경영 강좌 보고 있어. 그렇지만은 그렇게 허경영 강좌가 그렇게 논리적이지 않다. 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 뭐냐면 어떤 깊이성이랄지, 예, 그 우리가 이제 어떤 한 분야의 전문가로 따지자면 전문성이 이렇게 이제 만약에 이제 그 그 과학자와 유사과학자가 있잖아. 어? 과학자는 진짜 그 어떤 연구 결과로 해서 결과를 실현한 그런 그 최종적인 결과를 도출한 사람이고, 유사 과학자는 그럴듯한 말로 거짓으로 꾸미는 사람, 모르는 사람이 진짜 그럴 것 같은 사기꾼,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렇다 이 말이야. 그래서 허경영의 강좌는 대통령이 목적이 아니라 바로 당신들이 타켓이다. <laughs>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아직은. 그래도 이제 어떤 역사적 지금 흐름이 이제 허경영 쪽으로 흘러가고 어느 정도 이게 옛날보다는 이게 그 지지율이 좀 올라가잖아요. 근데 기존 정치인들이 너무 못해버리기 때문에 허경영이가 뜨는 거예요. 허경영이가 잘해서 뜨는 게 아니고 허경영의 논리에 이렇게 그 찬성한 사람은 그렇게 비율적으로 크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지자들이나 뭐 그렇게 유튜브 보세요. 허경영은 유튜브 때문에 망한다니까 이 사람들아. 그래서 그 유튜브가 바로 당신을 밥 먹고 잡을 거라 내가 과거에 한 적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편집을 하고 이렇게 영상 올리시는 그 뒤에서 참모진들 그런 분들이, 예? 똑똑한 사람들이 있어서 필터링을 해가지고 어? 발음이 꼬였네? 어벙벙하지? 물론 어벙벙해요. 예, 내가 아나운서도 아니고 그리고 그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찍는 거기 때문에 그 음성 변조가 이렇게 음성이 이제 변질될 수도 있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축농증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냥 목소리가 이래 원래. 이렇게 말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어벙벙할 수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이해하시고 벌람 보고 말람 마는 거지. 누가 내가 내 채널 봐달래? 보기 싫으면 꺼져 자식아. <laughs> 유튜브는 한마디로 쓰레기장이야. 그 쓰레기장 속에서 진주를 캐는 건 당신 몫이라고. 응? 어, 목수가 인간 탓 안 한다. 어? 필요하면은 맹그러서라도 쓰는 게 그런 논리다 이 말이야. 에? 알겠어요? 그러니까 지나치게 그 나에 대해서 이렇게 뭐라 하지 마시라고. 가장 당신의 어떤 이웃이고 가장 서민적이고 가장 그 뭐 지식 수준하고 상중하가 있으면 가장 하급이고, 응? 그래도 하급의 어떤 논리에서 그래도 새겨 들을 말한 것들이 있다 이 말이야. 거기서도 필요한 것을 가져다 맹글어 쓰는 그런 재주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지. 당신이 성공하려면. 알겠어? 안녕히 계세요.